안녕하세요. 이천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입니다. 제가 지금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이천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현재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 임대 물건이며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내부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상가 임대 물건입니다. 이천시 창전동 골목상권안 일 층에 위치해 있어 주변은 많은 상가들과 주택들이 밀집되어 있고 임대료가 저렴하여 어떤 업종이든 장점 많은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뷰티샵과 네일아트샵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천시 창전동에 위치해 있고 입주 시기는 즉시 입주, 면적은 삼십 제곱미터, 층수는 일 층입니다. 보증금 오백만 원, 월세 오십만 원, 권리금은 협의이며 관리비와 부가세는 모두 없습니다. 추천 업종은 뷰티샵, 네일아, 네일아트샵 등을 강추해드리고 특이사항은 임대료가 저렴하고 인테리어가 깔끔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상가임대 물건의 소개를 영상과 함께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 내부의 모습입니다. 현재 이 상가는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이고요. 뭐 평수가 아담합니다. 근데 내부가 all white로 이렇게 깔끔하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상가처럼 저희는 뭐 네일 아트샵이나 뷰티샵 등을 강추해드리는 물건이고요. 뭐 일반 사무실도 강추해드리는 물건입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반영구샵이나 아니면 피부 미용 이런 거 지금 영업 중인 건데요. 이쪽 지금 들어오자마자, 입구 들어오자마자 신발장 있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그냥 여기 대기석, 이렇게 소파, 그 다음에 테이블 뭐 이렇게만 위치해 있습니다. 가게 내부에 지금 뭐 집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뭐 심플하고요. 뭐 all white 톤으로 인테리어 뭐 이런 거 그냥 깔끔하게 그냥 심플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 그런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뭐 임대료가 저렴해서 여기 뭐 뷰티샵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강력 추천해드리는 그런 상가임대 물건이고요. 여기 중간에 이렇게 커튼 돼 있고 이렇게 전면 이거 창에도 커튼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대기실 지나서 여기 커튼 이렇게 거, 그 분리되어 있는 이 안쪽에 보시면 여기 안쪽은 이제 시술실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베드 하나 이렇게 위치해 있고요. 뭐 여기 혼자 일 인 샵으로 운영하시다 보니까 요 베드 하나로 그냥 이렇게 갖다 두시고 이렇게 지금 영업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뷰티샵으로 이렇게 영업 중이시고요. 베드 하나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시술실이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안쪽에 보시면 그냥 창고 같아요. 이렇게 창고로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음, 깔끔하게 되어 있고, 뭐 보일러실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창고 이렇게 물건들 이렇게 두는 그런 창고 용도로 사용 중인 공간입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평수와 구조가 잘 빠지고 현재 뷰티샵으로 영업 중인 상가임대 물건입니다. 저희는 개인적으로 뷰티샵, 네일아트샵 등을 강추해드리고, 보시고 관심 있으시거나 문의하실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구사구 부동산 손종관 중개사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